안녕하세요, 새우깡 여러분, 롯끼룩입니다. 새해가 밝은 만큼 새 시즌을 기다리는 야구팬들에게는 우리 팀 유니폼을 처음 입어보는 선수들에 대한 기대가 많이 될 것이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우리 롯데 유니폼을 처음 입어보는 선수들 중에서 비교적 관심을 많이 받고 있는 선수들 위주로 준비해봤다. 데이비스는 저번에 따로 만들었으니 넘어가겠다. 보통 비싼 돈 주고 데리고 온 외부 FA 선수들에 대한 기대가 제일 큰데 이번 스토브리그에서 우리는 여러가지 이유로 외부 FA 선수 영입은 없었다. 그럼 이거 다음으로 기대를 많이 받는 신인 드래프트에서 지명된 선수들이다. 이 중에서도 당연히 1라운드 픽이 기대주인데 우리는 광주제일고 좌완 투수 김태현을 픽했다. 3학년 최종 성적은 19경기에 등판해서 61.1이닝 6승 2패, 탈삼진 100개, 4사구 26개, 방어율 1.33, WHIP 0.77을 기록했다. 스카우트 팀이 김태현을 픽한 이유는 구단 좌완 depth를 강하게 할 수 있는 투수로 선발진의 한 축을 담당할 수 있는 역량을 갖춘 선수이고 다양한 변화구와 우수한 제구력을 바탕으로 안정적인 경기 운영이 장점이며 특히 올해 구속과 경기 운영 면에서 가파른 성장세를 보이고 있으며 좌우 타자를 가리지 않고 변화구 구사 능력이 뛰어나다고 평가했다. 그리고 185cm, 87kg의 이상적인 체격 조건을 바탕으로 높은 타점에서 투구가 가능하며 회전수가 좋아 직구 무브먼트가 좋다며 즉시 전력감의 선발 투수 역량을 갖추고 있다고 평가했다. 라고 하는데 일단 피지컬은 정말 좋아 보인다. 우리 아픈 손가락 윤성빈은 지명 후에도 키가 계속 자라면서 투구 밸런스를 못 잡아 고생했고 최근 한화의 황준서도 살찌우기 프로젝트를 하는 것 보면 공 던지기 좋은 피지컬을 가지고 프로에 입단하는 것만으로도 20%는 성공인 것 같다. 좌완 토종 선발을 장원준 이후로 아직까지 못 찾고 있기 때문에 김태형보다 김태현을 뽑았을 거고 즉시 전력감의 선발 투수로 생각했다는 건 공석인 5선발 자리를 맡아주기를 기대하고 있는 것 같다. 근데 우리 4선발인 진욱이도 아직 규정 이닝을 던져본 적 없는 투수인데 고졸 신인한테 기대하는 건 큰 부담감을 주는 것 같다. 물론 류현진처럼 잘할 수도 있는 것이고 아니면 고등학교 선배인 이의리만큼만 내줘도 부산에서 회를 니 돈 내고 먹을 일은 없을 것이다. 광주제일고등학교 진학 후 2학년 말 겨울에 평소 야구에 관심이 많던 외삼촌의 추천으로 도쿄에 있는 레슨장에 다녀왔다. 투구폼은 따로 수정하지 않았지만 신체를 더 잘 활용하는 방법을 배웠고 이때 하체 쓰임의 느낌을 알게 돼서 전보다 제구가 일정해지고 좋아졌다고 한다. 그리고 투구하기 전에 뒷발을 쭉 빼고 투구를 하는데 이것은 디딤발에 힘을 주고 축발을 안쪽에서 코어에 힘을 모아서 지면 반력을 쓰기 위한 것이라고 한다. 작년에 열렸던 23세 이하 야구 월드컵에서 3경기 선발로 등판해 9.1이닝 동안 방어율 0.72로 좋은 모습을 보여줬다. 첫 경기였던 대만전에서는 1회 1실점을 했지만 이후 4회까지 실점 없이 안정적인 경기력을 보여줬고 베네수엘라전에서도 2이닝 무실점을 기록했다.
하지만 일본전에서 4회까지 무실점으로 잘 막다가 5회 무사 1, 2루 상황에서 2루 견제 실책 후 볼넷까지 허용하면서 마운드에서 내려왔는데 이런 건 앞으로 프로 생활하면서 수도 없이 겪을 상황이기 때문에 미리 경험해봤다는 건 나중에 좋은 가르침이 될 것 같다. 평균 구속이 140 초반대로 엄청 빠른 것은 아니지만 회전수가 2600rpm까지 나오기 때문에 구속 대비 뛰어난 구위로 삼진을 많이 잡는 스타일이다. 그래서 즉시 전력감으로 평가한 것 같다. 하지만 변화구의 완성도가 낮아서 직구 하나만 믿고 1군에서 던지기는 힘들 것 같다. 일단 좌투수에게 슬라이더랑 체인지업은 필수 구종이라고 할 수 있는데 김태현은 커브랑 스플리터 위주로 던진다. 그래서 오히려 좌투수인데 좌타자한테 약한 모습을 보이고 있고, 근데 이것도 결정구라고 하기에는 많이 아쉬워서 슬라이더 하나로 지금까지 1군에서 버티는 진해수한테 배우던가 아니면 정현수한테 커브를 좀 더 배우던가 또 아니면 롯데가 포크볼 사관학교이니만큼 포크볼이라도 확실한 결정구로 쓸 수 있을 때 1군에서 봤으면 좋겠다. 물론 구단에서 스프링 캠프 동안 던지는 것 보고 판단하겠지만 이번에 일본으로 유학까지 보내는 것 보면 일단은 개막전 엔트리를 생각하고 있는 것 같다. 하지만 작년 미르 생각하면 2군에서 김상진 코치한테 많이 배우고 올라왔으면 좋겠다. 아니면 기존의 선수들이 잘해줘서 신인한테 부담을 덜 줬으면 좋겠다. 물론 롯데뿐만 아니라 이번 프리미어 11을 통해 드러난 선발 투수 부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다른 구단들도 비교적 포텐이 터지기 높은 1라운드에 뽑힌 투수들을 즉시 전력감 불펜보다는 2군에서 선발 수업하면서 길게 봤으면 좋겠다. 하지만 선수 depth가 얇은 KBO에서는 흥행을 위한 성적 욕심 때문에 즉시 전력감으로 쓸 것 같다. 다음은 4라운드에 지명된 포수 박재엽이다. 일단 열심히 설명해줘서 정말 고맙다. 롯데 자이언츠 스카우트 팀은 박재엽에 대해 상하체 밸런스가 우수하며 수비 능력이 뛰어난 선수로 평가했다. 장타력을 겸비한 포수로 향후 성장 가능성이 높아 보여 지명했다고 밝혔다. 그리고 튼동이 롯데 부임 이후 부산고등학교에 방문했다가 박재엽이 던지는 걸 보고 감독 박기원한테 이런 선수가 있었냐고 깜짝 놀랐다고 한다. 이로 인해 포수 출신인 튼동의 요청이 어느 정도 있었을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좋은 모습 보이면 기회를 받을 수 있을 것 같다. 3학년 최종 성적은 25경기에 출전해서 96타수 34안타 2홈런 2도루 타율 0.354, 장타율 0.531, 출루율 0.412, OPS 0.943을 기록했다. 합타임 좋고 장타력이 있다면 손성빈이 떠오를 텐데 실제 포수 롤 모델도 손성빈이라고 한다. ABS 도입으로 프레이밍이 나가리 돼버린 상황에서 강한 어깨랑 안정적인 블로킹을 하는 포수라면 타격을 조금만 좀 잘해준다면 1군에서 백업 포수로 볼 수 있을 것 같다. 물론 전설의 잡초구를 제껴야 한다. 다음은 트레이드로 롯데 유니폼을 처음 입게 된 선수이다. 정철원은 안정적인 제구력을 바탕으로 타자와 승부를 피하지 않고 구위로 상대를 찍어 누르는 피칭 스타일이라서 맨날 포크볼만 주구장창 던지는 롯데 불펜 보다가 정철원을 보면 속이 뻥 뚫릴 것이다. 그래서 특유의 투구폼에서 긴한 묵직한 볼을 날리듯이 꽂아 넣는 모습과 상황을 불문하고 주자와 정면 대결을 마다하지 않는 피칭 스타일 덕에 낭만을 던진다고 해서 낭만좌, 낭만철원이라는 별명이 있다. 이미 우리 롯데는 구원 듀오 덕분에 낭만이 넘치는데 여기에 정철원까지 잘해준다면 야구 볼 맛나겠다. 그리고 수비와 베이스 커버 역시 준수하고 우투수이지만 견제 능력도 상당히 좋은 편이다. 멘탈도 베테랑 투수들 급으로 침착하고 좋은 편인데다가 삼진 잡은 후 리액션도 찰지다. 물론 이제 우리 철원이니까 좋게 보이는 것이다. 다만 구위가 떨어지면 피홈런 맞는 경우가 증가하고 게으른 천재라고 불릴 만큼 워크에식 문제도 있긴 한데 최근 상수햄의 인터뷰 중에서 훈련 나오는 선수들 이름에 포함된 거 보면 열심히 하고 있는 것 같다. 근데 우리 팀 몇몇 선수들 워크에식 생각하면 정철원 정도면 유리의 리얼 소꿉놀이 수준이다. 그리고 본인도 이제 알지 않을까 싶다. 본인이 잘했던 성적만 꾸준히 유지해도 FA 때 4년 50억은 기본으로 깔고 간다는 것을. 그리고 어렸을 적 좋아했던 선수 고영민과 신인 시절 감독이었던 김태형을 다시 만나게 됐으니 올해는 꼭 잘했으면 좋겠다. 다음은 전민재이다. 전민재도 정철원 손잡고 같이 롯데에 왔는데 수비가 탄탄한 두산에서 왔기 때문에 기본은 충분히 할 것이다. 하지만 러닝스로우를 못해서 느린 타구에도 뛰쳐나가지 못하고 자리를 지키다가 내야 안타를 여럿 허용한 적이랑 BQ가 많이 부족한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민호스쿨에서 심화과정 수업이 필요해 보인다. 타격은 손호영처럼 적극적으로 타격을 하는데 그래서 볼삼비와 생산력이 떨어지고 번트 실력이 심각하다고 한다. 두산 벤치에서도 번트 포기하고 강공으로 전환하라고 주문할 정도라는데 배트 스피드가 빠른 우타자인 탓에 강공 전환 시 스타트가 느리다 보니 적응을 못해 병살타가 많이 나온다고 한다. 그리고 두산 선수라서 빠를 줄 알았는데 두산 팬들의 말로는 생각보다 안 빠르다고 한다. 게다가 낮은 BQ가 수비뿐만 아니라 주루까지 연결될 정도로 타구 판단력도 부족하다고 한다. 물론 우리 롯데가 BQ 타령할 처지는 아니다. 그래도 야수들 중에 유격수가 제일 뚫기 쉽기 때문에 고등학교 시절 별명이 연습벌레였을 정도로 자기관리도 철저한 선수이니 꾸준히 열심히 하다 보면 분명 좋은 기회가 올 것이다. 마지막은 육성 선수들 차례이다. 이번 스토브리그에서 육성 선수를 무려 8명이나 영입을 했는데 그중 가장 관심을 많이 받았던 최강야구 출신 동의대 내야수 유태웅이 있다. 최강야구에서 KBO 레전드 선수들이 극찬할 만큼 수비 하나는 정말 잘하는 선수이다. 하지만 타격이 많이 아쉬운 편이다. 기록이 전부는 아니지만 통산대학 성적이 2할 오푼이다. 타격폼 때문인지 배트에 맞는 타이밍이 느린 것 같고 그래서 타구에 맥가리가 없어 보이는 게 아닐까 싶다. 그래도 아직 어린 선수이고 수비 하나만큼은 제대로 하고 있으니 작뱅이랑 순페이 아드님한테 잘 배워서 타격이 발전하는 모습이 보인다면 충분히 기회 받을 수 있을 것 같다. 다음은 투수인데 육성 선수 8명 중 7명이 야수이고 1명이 투수이다. 바로 동아대 출신 정선우인데 고교 선수들이긴 하지만 작년 롯데기 야구 대회에서 3이닝 OK 퍼펙트를 기록했다. 구속은 안 빠른 것 같지만 결정구로 체인지업을 자신 있게 던졌고 좌완 투수이다 보니 잘하면 정식 선수 전환에 1군의 불펜으로 한 번쯤은 볼 수 있지 않을까 싶다. 육성 선수는 남들보다 낮은 곳에서 시작하지만 그만큼 올라갈 층이 많은 것이고 또 롯데 부족한 유격수랑 좌투수이니 유태웅, 정선우 둘 다 최선을 다해서 잘하면 충분히 기회를 받을 수 있을 거라고 본다. 그럼 오늘의 한마디, 투수 한 명, 야수 한 명 말한다고 언급 못한 선수들도 있는데 신인 드래프트 2, 3라운드에서 지명된 박세현, 김현우 역시 기대되는 신인이다. 그리고 육성 선수로 입단한 외야수 이상화 역시 통산대학 성적 OPS가 1이 넘기 때문에 타격 재능이 좋아 보인다. 이처럼 롯데 유니폼을 처음 입은 과정이 모두 다르지만 지금은 더 좋은 선수가 되기 위한 한마음 한뜻으로 롯데에 모였으니 열심히 해서 선수들도 성장하고 팀도 같이 좋은 성적 나올 수 있는 윈윈 관계가 됐으면 한다.